하나 더 줄까? 하나 더 줄까? 응, 주세요. 주세요. 알았어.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오늘 주말이니까 마음껏 먹어. 자, 우주 슥슥슥슥. 자, 주세요. 아, 잘난다. 슥슥슥슥. 재밌는 소리가 나는 맛있는 과자. 어? 왜? 에? 은하 입에 있잖아. 은하 입에 있어. 까까줘? 입에 있는데? <laughs> 그래도 입에 있는데? 그래도 입에 있는데? 아. <laughs> 은하야. <laughs> 입에 여기 있는데? <laughs> 다 먹었어, 알았어. <laughs> 너 뭐야? <laughs> 용량 초과인데 지금 은하 입에. 자, 은하 주세요. 음, 자, 여기 있어. <laughs> 우주, 그새 다 먹었나? 슥슥슥슥도 보여줘. 슥슥슥슥슥. 자, 오늘 아침 엄마 빠빠 먹고 나서 인사 어떻게 한다? 엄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음, 아이 예뻐. <laughs> 엄마도 맛있게 먹어줘서 우주나 고마워요. 음, 아이 예뻐.